세게 하면, 빨리 하면 목 다칠 수도 있어서. 자, 하나, 둘, 셋, 넷. 아?
이렇게 같이
그래. 봐봐, 어렵지? 어려울 줄 알았어요. 근데 잘했어. 들어가서 앉아있어. 자. 음. 아우, 잘한다. 오케이, 은설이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우리 다음 나와요. 대박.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된답니다. 웬만하면 떨어지지 말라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팔, 칠, 자, 구 초 남았습니다.
있어요?
팔, 준혁아 돌아와야지. 준혁아. 구, 떨어지지 마, 웬만하면.
엉덩이도
팔, 칠, 자, 다시 돌아와.
떨어지면 다시 처음부터다.
육, 웬만하면 떨어지지 말아요.
그러다가
알았죠? 사, 삼, 오케이. 흔들한다.
뭐? 적당히 해.
자, 이제 얘기할게요. 연습 다 끝난 줄 알고 이제 들어가라고 얘기를 할게, 아예. 알았지? 자, 오, 사, 삼, 이, 일. 자, 자리에 들어가서 앉아있자. 흔들흔들 해볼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제는 다리를 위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거 태권도에서 안 하는.
태권도에서 안 하는 거면 여기서 하면 최고네. 자, 오! 너무 가까이 붙지 말어. 얼굴 부딪힐라. 발에. 그래, 얘들아. 이거도 연습이야, 얘들아. 힘들면은 억지로 하지 마세요. 이건 조금 힘들 수가 있기 때문에. 알았지?
어떡해요?
빨리 가야겠다. 빨리 가야겠다. 뒤에 사람 너무 많아.
힘들면 어떡해요?
힘들면은 쉬어야지. 어떻게. 어떻게 매번 다 잘해. 힘들. 구, 팔, 칠. 봐봐. 엉덩이 살짝이라도 들려니까 그렇게 부딪히는 거 보이지?
앉아. 앉아있어, 언니는. 공 두 개 솔직히 반칙이야. 공 두 개 왜 해? 아니야. 저 공은 아니야. 나 원래 땅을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안경 쓴 친구들은 좀 조심해. 알았지? 안경 쓴 애들은 좀 조심해라.
가라!
아.
에이, 하지마!
얘들아, 사이좋게 노나서 해, 노나서. 자, 선생님 탈출.
근데 너무 별로 못하겠는데.
왜?
못할 것 같아요. 야, 너 안 보냐? 이상한 한다. 빨리 가. 언니, 왜?
얘들아, 이제 자리에 앉아서 도화지에 그리.
선생님 화났어요.
잘했어. 왜 화났어? 잘했어. 어, 이렇게. 종이배야.
이게 여기 마주보게 접는 거. 선생님한테 떼했었어, 안 했었어? 그치, 그쪽 접어주고.
여기
색깔 한다고? 하얀 색깔로? 아니, 아무거나 말고 네가 더 좋은 색깔 골라. 아이, 빨리 해, 서요.
네. 진짜 맛있죠?
잘했어.
아, 옳지. 어디 보자. 우리.
알려줄까요?
진짜?
네. 텐트처럼 이렇게 나 이거 이 노래 안 돼. 그, 그, 어디다 놨어?
저기.
선생님이 줬어.
보여줘, 봐봐. 우와.
대박. 멋져, 멋져.
너무 최고다, 진짜.
우와.
여기 자랑해줘. 자랑.
엄마한테도
자랑. 이렇게 멋있게. 엄마야.
엄마한테
엄마한테 보여줄까요? 너무 멋있어. 잘했어. 멋있게.
이렇게 했죠.